둘, 셋. 미끼라우! 안녕하세요, 미니마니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작고 통통 튀는 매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미니, 여기 계신 여러분들의 사랑을 많이 받자 해서 마니입니다. 저희가 누구라고요? 아우, 감사합니다. 또 오늘 또 지나고 이렇게 내일 돼서 아, 쟤네가 누구였더라 하시면 안 돼요. 아셨죠? 저희 미니마니 앞으로도 꼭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가 방금 들려드린 곡은 저희 곡 콸콸콸입니다. 자, 사회생활 하시다 보면 힘드실 수 있잖아요. 잔소리는 싫어 싫어, 사랑만 뿌어뿌어 달라는 의미를 담은 곡입니다. 여러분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곡은요, 여러분들이 다들 아실 만한 곡으로 준비했는데요. 서지오 선배님의 볼리도라는 곡을 저희 미니마니 스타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또 많은 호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박수 한번 주시면 안 될까요? 아, 감사합니다.